엄마 보고 싶었던 사람.
저요.
너의 문제는
기름 떡볶이 그것도 저기야.
난 기름 떡볶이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떡떡.
이거 풀어드릴게요. 150에 80.
누구지?
웃겨요. 말하는 거 진짜 웃겨. 여사님이라고 할 수도 없고.
다들 아줌마인데.
언니들. 이모부도 여사라고 그랬더니.
엄마 보고 싶었던 사람.
저요.
엄마 옷 만지지 마세요.
마늘 갖다 줄까?
네. 이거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?
몰라.
먹어야겠다 그냥. 너무 추워. 빨리 가자.
아빠 이걸
이거 맛있어, 시호야? 안에 마시멜로야?
왜? 왜? 핸드폰 두고 가도 어차피 좀 엄마가 한 바퀴 더 돌 거야. 이건 녹차인가요? 왜 좋아 마음대로. 집에 물로 탈출할 수 있는 건? 재미.
이게 옛날에 한양 도성 성곽인가 봐. 이거 봐봐.
광고가? 왜 5월 27일만 없는데?
그거 6월이잖아. 5월 위에 가야지.
아니 여기 5월 5 섞여 있는데?
26, 27.
여기 있네? 여기 있었네? 가요?
비빔 맛있겠다.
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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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가자.
바보 사는 거다. 바보였구나.
고추 하나 마트 하나요?
괜찮다. 서가 이거 먼저 먹는다.
이거 염통은 앞뒤로 튀겨서 주면 바로 드시고요. 나머지 고기는 노릇하게 익혀 드시면 됩니다.
어?
술 안 마셔.
아까도 너가 할 때도 술 안 먹는다고 했어. 이거 써야겠다.
왜 이렇게 조금 노랗게 보이지? 원래 주황색인데? 맞지?
응. 잘.
먹어볼래? 뭐 먹었지? <laughs> 점심 뭐 먹었어, 대신?
뭐 따가운 정도래. 따가운 정도라니.
떨어좀 딱. 네 방 마음에 들어?
응. 아니, 너무 더러워.
주저 위에.
끼개 주정이 어디 있어? 아웃백! 아웃백! 원한다. 아웃백! 아웃백!
아웃백보다 맛있지?
우리 어디 간다고? 수원화성. 피곤한데? 나 수원화성 안 갈 거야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까처럼 해봐. 그 나는요 해봐.
싫어.
왜?
랩을 형아가 예를 들어 메롱 메롱. 지금 이거 보는 사람 바보 멍청이 똥개.
방금 시우가 한 게 그 랩이야.
도시락. 왜 저래? 도시락 도시락. 밥그릇.
딱 있다 맞지?
박시온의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게 문제라고.
너의 문제는 무엇인가요?
나 문제?
문제 없나요?
어. <laughs> 잡아.
너의 문제는 웃기지도 않은데 웃음이 너무 많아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봐. 하면 이제.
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졌나요?
몰라요.